정형외과 입장에서는 꽤 큰 이슈라서 어제 나와서 사실 정형외과 동기들, 선후배들 있는 뭐 단톡방이나 막 카톡 이런 데서 막 좀 시끌벅적했죠.
어떤 내용인지 좀 알 수 있을 게 무슨 내용인지.
12월 9일에 비급여 관리정책 협의체라는 곳이 있어서 거기 뭐 의사협회 회장, 부회장, 뭐 환자단체 이런 시민단체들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협의체가 있는데, 비급여라는 거는 비급여, 급여가 아니라는 뜻이거든요. 급여라는 거는 우리 모든 국민이 다 가입되어 있는 의료보험, 건강보험에서 커버를 해준다는 거고, 비급여라는 거는 커버를 안 해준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비급여라는 항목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번에 포함된 게 도수치료랑 뭐 신경성형술, 뭐 온열치료 이런 것들이 관리급여로 선정을 해서 우리가 좀 관리를 하겠다, 이런 게 어제 지정이 된 거거든요. 그래도 비급여 항목들 중에서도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이 가입되어 있는 이 실비보험을 통해서 비급여도 어느 정도는 내가 조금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좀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의료 환경이 좀 구성이 돼 있는데, 그 중간에 이름이 조금 계속 바뀌어 왔어요. 옛날 정권부터 선별급여, 뭐 예비급여, 이번에는 이제 관리급여라는 용어를 이제 하고 있는데, 완전히 보장도 아니고 완전하게 보장을 안 해준다도 아닌, 일부는 본인 부담을 지우고 일부는 의료보험에서 보장을 해주겠다. 비급여라는 거는 보험이 안 되는 항목이기 때문에 병원마다 다 가격이 제각각 다를 수 있거든요. 그거를 너무 우후죽순 같은 비용을 어느 정도는 조금 적정화 시켜가지고 관리를 하겠다. 너무 남용되던 처방을 조금 기준을 확실히 정해서, 아, 이러이러한 사람한테는 처방을 하고 그럴 때는 어느 정도 의료보험에서도 보장을 해주겠다, 이런 이제 취지로 관리급여라는 거를 포함을 시킨 거고요.
도수치료 평소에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비용이?
현재까지 구조로는 내가 일단 병원에서 돈을 다 내는 거예요. 각자 가입이 돼 있는 실비보험사에 청구를 하는 시스템인데, 우리 흔하게 말하는 옛날 1세대 실비는 본인 부담금이 없어요. 2세대까지도 본인 부담금이 10% 거의 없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3세대, 4세대 실비는 너무 이 비급여에 대한 지출이 크고, 사실 지난 3월 그 기준으로 하면은 월 평균 도수치료 한 1,200억 정도 지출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너무 이제 실비보험 보험사에서 누수가 많아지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재갱신을 해야 되게끔 일단 만들었고, 그 다음에 본인 부담률도 올렸고요. 그다음 연간 횟수나 금액도 제한을 많이 뒀어요. 그래서 그런 건정심에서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면 기존에 도수치료를 잘 받고 있던 환자분들은 조금 불편함이 생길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5번 정도 치료해보고 다시 사진도 찍어가지고 모양이 좋아지는지도 체크도 좀 하고, 통증 정도도 줄어드는지 점수화해서 체크도 좀 하고, 뭐 어깨가 잘 안 움직였던 사람이 각도가 더 좋아졌는지 이런 것도 체크를 하는데, 그거를 너무 뭐 과하게 뭐 30번, 40번, 50번 넘게 받는 사람들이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케이스를 잡아내기 위해서 이제 모든 거를 다 틀어막은 게 이게 좀 어떻게 나비 효과로 될지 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 그게 그러면 지금 비용이나 횟수나 이게 딱 어떻게 해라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지금 정해진 거는 아닌데 2005년에는 도수치료가 급여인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만 해도 처방할 수 있는 의사가 정해져 있었어요. 횟수도 그 이제 급여니까 정해져 있었고. 근데 12월 이후에 이게 비급여로 바뀌면서 처방할 수 있는 과가 다 경계가 모호해진 거예요. 근데 아직 그 기준이 자동차 보험이랑 산재에는 아직 그게 기준이 조금 남아 있어요. 그리고 작년에 이제 나온 이런 도수치료 최신 지견 여러 논문들을 보면은 어떤 한 부위에 있어서 한 12주 동안에 30회 이내로 하는 게 좋겠다. 아마 요게 조금 기준화가 될 것 같기는 한데, 왜냐하면 지금도 실비보험사에서 그거를 기준화 삼아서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마 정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비용은 뭐 사실 천차만별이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정할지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본인 부담률을 95%로 한다면, 그때 3월 달에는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도수치료의 비용을 10만 원으로 책정을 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 9만 5천 원은 환자가 내야 되는 비용, 그 다음에 나머지 5천 원은 건강보험에서 나오는 비용, 이렇게 되는 거고요. 9만 5천 원의 내 본인 부담금을 또 실비를 청구를 할 수가 있을 텐데, 그거는 아까 말한 이제 1, 2, 3, 4세대 어떤 실비에 가입되냐 따라서 다 다를 수 있어요. 3세대, 4세대는 금액 제한도 있고 횟수 제한도 있고 본인 부담률도 조금 높은 편이어서 그게 조금 제한이 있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3세대 실비라서 한 30%를 제가 돈 내면 되거든요. 그러면 한 3만 원 정도 내는 걸 텐데, 똑같은 치료를 받고도 이제 9만 원 내야 되는 상황이 오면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사실 지금도 실비보험 없는 사람들도 있긴 있거든요. 그러면 정형외과에서 내는 처방 중에 먹는 약, 뭐 물리치료, 그다음에 일부 뭐 주사치료 이런 것들은 의료보험이 되는데, 그 외에 뭐 도수치료, 뭐 체외 충격파, 의료보험이 안 되는 주사치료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실비보험이 없다고 하면 사실 이런 비급여 치료들은 가격적으로 많이 부담이 돼요. 그러면 그거를 권하지 못하고 의료보험 되는 내에서만 치료를 조금 하게 되는데, 그럼 조금 제한이 생기긴 하거든요. 요게 관리급여로 돼서 도수치료가 더 이런 권할 수 있는 옵션 중에서 조금 더 제한이 생긴다고 하면은, 의료를 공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가 이제 가질 수 있는 무기가 되게 이만큼 있었다고 하면 그 중에 하나가 없어지는 기분이라서 조금 아쉽죠. 그냥 도수치료는 마사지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냥 뭐 근육 풀어주고 아, 시원하네 좋네 막 이렇게만 비춰질 수 있는데, 사실은 그런 도수 교정이라는 그런 과정도 있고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내 원래 모양에 가깝게 만들려는 그런 분명히 근육을 풀어주는 과정 외에도 다른 과정이 더 많이 있거든요. 다만 이거를 해부학도 전문적으로 공부하고 이 어느 정도 자격도 취득한 그런 물리치료사들이 하는 거를 우리가 하나의 비급여지만 치료로 인정을 해주자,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 건데, 그거를 잘 모르다 보면 좀 시원하게 좀 마사지 좀 받아야겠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타이 마사지를 받는다고 하면 한 4, 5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여기 근처에. 그러면 똑같이 도수치료 한 실비보험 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한 3만 원이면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뭐 비용도 더 그러니까 도수치료 할까, 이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문제는 도수치료 목적은 그거에만 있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도 그 자동차 사고 나서 온 사람들 자동차 보험은 비급여 치료가 안 되거든요. 자동차 보험은 의료보험이 되는 치료들만 커버를 해줘요. 이제 한방병원 한의원에서는 추나라고 하는데, 추나는 지금 의료급여 안에 들어와 있고 그 수가가 또 이런 도수치료보다는 낮게 책정이 돼 있다 보니까 시간도 워낙 짧고 그런 이제 퀄리티나 이런 걸로 봐서는 또 환자 입장에서는 뭐 이게 벌써 다 한 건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데, 아마 도수치료도 관리급여 돼서 조금 급여화로 되면 만약에 본인 부담률이 그렇게 높게 책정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조금 퀄리티가 좀 떨어질 수 있는 게 또 하나의 걱정인 것 같고, 그다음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의료 시장 내에 있는 많은 도수치료사들 중에 그래도 실력이 있는 도수치료사는 그래도 살아는 남겠죠.
네, 맞아.
근데 이게 저도 저와 저희 병원 그리고 저희 병원의 도수치료사들에게 얼마만큼 파장이 올지 잘 가늠은 안 되는데, 분명한 거는 아마 그렇게 되게 많은 치료사들을 두고 막 도수치료를 여러 번 패키지로 묶어서 막 하고 이런 데는 조금 타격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 앞으로 이제 건정심이나 이런 결과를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여태까지 나온 데이터를 토대로 환자분들도 그래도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조금 치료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적정한 좀 현실적인 선에서 그런 본인 부담률이나 횟수 또 이런 게 좀 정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지금까지 관절학개론의 이승희 원장이었습니다.